네, 여러분, 제가 전갈한테 죽은 다음에 이제 아그라로 왔습니다. 근데 아그라에서 그 주막을 펴다가 렉이 걸려가지고 다시 튕겨가지고 겨우 왔습니다. 그래, 막 렉 맞았네. 근데 이게 뭐예요? 뭔지 모르겠어. 진짜 뭔지 모르겠어. 일단은 이거 어차피 안 쓸 거니까 냅두고. 이거 들어가나? 안 들어가네.
要从哪里开始？
자, 브라움의 권능. 아, 정말 갖고 싶었는데 2주 전에 이것 때문에 못했지, 전직을.
다친 자도 없는데 여긴 무슨 일로 왔는가?
일단 이런 거 팔고요. 오우, 75만. 괜찮은데? 오, 이렇게, 야, 이거 괜찮네. 와, 이거 멋있다, 이거. <gasps> 안녕. 와, 이거 포만감 500?
好可怕哟！
500? 500? 우와, 짱이다, 여기. 근데 6,000원이면은 뭐 소고기 얼마지 이거? 모르겠네. 잠깐만. 2시부터 점검한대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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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프리프리 멘붕당한 비프리노입니다. 헐. 아, 나 멘붕당해서 어떡해. 퀘스트 전체 뭐 왜 뜨는 거야 도대체? 화이베이? 레벨 100이잖아. 멀었는데 뭐. 아, 슬프다. 2시부터 5분간 점검? 아, 5분간 점검이 나쁘진 않네 그래도.
깔끔하게 적을 얼려드리죠.
식량을 사가지고 추경을 맡기고 동방불패를 살까?
다친 자도 없는데 여긴 무슨 일로 왔는가?
호박술 지금 안 쓰는데. 자, 특수용병 주막 1차 장수 얼마냐 맡기는데?
啥？没听说过我的大名吗？
3개?
깔끔하게
这材
찾는데도
적을
料可不管。
3개죠.
얼려드리죠.
3개겠지 뭐. 괜찮은 것 같아. 그래도 이런 게 있는 게 어디야. 우와, 여러분 할까요?
깔끔하게 적을 얼려.
전직합니다! 오, 설레 설레. 갈전직! 버스트 이렇게 많이 줘?
잠깐만, 이거 불안한데? 레벨당 2개야? 아, 근데 어차피 못 키워. 어차피 100 못 키워. 나 힘들어. 와, 2차 대박. 2차야 대박. 대박 2차야. 너 여우 몇이니? 약하구나. 덤벼라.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덤벼라. 넌 끝났다 이제. 나 2차다 2차. 끝났어 이제. Say goodbye다 say goodbye. 3, 2, 1.
더 좋은 무적이 없나요?
와,
하늘을 나를
1번 부대.
안 보여.
수만 있다면.
너무 커서 안 보여. 형님 잠깐만.
1번 부대.
잠깐만. 너무 빠르신 거 아니에요 형님? 아, 너무 빠르신데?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오, 쿠베라 마차.
1번 부대.
약간 뭔가 하쿠나 마타타 같은데? 쿠베라 마차차. 딜이 센 건가? 그거랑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근데 뭐 좋은 것 같아요. 순변 죽었나? 에이, 죽었네. 안 죽었네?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오호. 일단 재밌어요. 그냥 다 필요 없고 재밌어요. 재밌습니다. 그걸로 된 것 같아요.
아픈 자가 몇 명 있구만.
그렇군요.
침을 맞을 텐가?
심한 맞아요.
어떤 용병이 마음에 드는가?
와, 얘 해고하면은 보상비 영양이야? 어휴, 끔찍해라. 길들임, 황사. 이것도 포만감 500이네? 포만감. 바나나도 싸네.
더 좋은 무적이 없나요?
우선 점검을 한다니까 저는 일단은 또 다시 일시정지했다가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돌아가야겠죠? 도로롬. 아, 순비연 추경. 전직 언제 시키냐 얘는. 우선 소고기 205개에다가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시 레벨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차 장수 만들 만한 게 동방불패 이런 걸 키울까 그냥? 딜이 안 나오겠지? 일단 3분 남았다네요.
다친 자도 없는데 여긴 무슨 일로 왔는가?
저 이제 일시정지했다가 또 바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들어왔습니다. 자, 아까 그래서 튕겼구나. 이제 뭘 하면 좋을까? 뭔가 사고 싶어요 또. 그 활선은해. 일단 랩부터 올리자. 왜냐면 얘밖에 지금 키울 게 없으니까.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얘네들은 어떻게 딜이 안 들어가니까 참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마력이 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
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
일단 뭐 추경은 내가 지금 안 키울 것 같긴 한데,
더 좋은 부적은 없나요?
일단은 고민 좀 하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아, 주막 물품? 그거 안 쓸 건데 찾아야 되나?
啥？
안 찾아. 에이, 몰라. 이게 뭔지도 모르는데. 뭐야? 뭐 써졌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딱히 뭐. 와. 아, 이런 걸 주는구나. 우와. 이게 뭐야? 전투시 용병 능력 상승. 오. 조금 이런 걸 좀 볼까요? 이게 뭐야? 조금 좋아 보이는 거 없나? 경험치도 좀 많이 주고. 뭐야 이게? 돈 많이 주는 게 좋은데. 경험치야 뭐 대충 그냥 뭐 대충. 상인인가? 다 깼네? 놀죠 그냥. 랄라 라라라 라라라라. 일단은 돈을 벌어와야지. 아, 190. 내가 지금 돈 가져갈 일이 돈 쓸 일이 없구나. 다 썼으니까. 투투투투. 추경도 렙 80 정도 될 거고. 어휴, 80은 막막하구만. 아니면 제가 사냥터를 또 다른 데로 알아봐야겠어. 포박술 되는 대로. 그럼 추경을 내가 쓸만하지. 그 빙벽 치는 게, 아, 뭐 연습하면 되겠지만은, 아, 좀 뭐랄까. 나랑 안 맞아. 아, 빙벽 치는 거 안 맞아. 순비어는 그냥 간지용. 마력 채우기용. 와우, 돌사 마력 높네. 얘가 지금 2300? 아, 렙 11이지? 어째 낮더라. 그래, 칼전지기 마음 편하네요. 좋은 것 같아. 3층 가겠습니다.
와, 이거 축지법 없으면 어떻게 다니지 이제? 이거 덕분에 다니고 있는, 다 있네 축지법이. 와, 유코를 좀 잡고 갈까? 아니야, 그거 잡아야지. 일단은 걔 누구냐, 걔를 좀 잡으면서 저승사자를 잡으면서 조금 렙업을 좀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잡겠습니다. 염라대왕. 둠둠뚜둠 두둠 뚜둠. 왔어 왔어. 염라대왕 잡겠어. 잡을 수 있을까? 아, 이거 깜빡거리는 거 너무 거슬린다 이거. 이무기야 뭐 잡아봤자 뭐. 일로와. 1번 부대 쓸어버릴 거야.
要走的路快让路！
1번 부대.
오, 딜 들어와. 그렇지. 근데 범위 넓어진 거 모르겠고 그냥 뭐 잘 모르겠네. 아, 우리 도전사들 변형시켜줬어야 되는데. 숑. 좋은 건가 모르겠네. 아직 비슷한 거 같은데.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아, 근데 딜이 세구나. 맞아, 딜이 세구나.
1번 부대.
딜만 쓰면 됐지 뭐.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0번 부대. 1번 부대.
범위도 넓고. 근데 한 곳에서 계속 이렇게 눌러야겠다. 아싸! 그래, 밥벌이용으로. 넌 밥벌이용이다 진짜. 고맙다 야. 근데 팔리지가 않네. 아, 지금 사람이 별로 없구나.
차갑고 냉철하게 행동하세요.
아, 근데 뭐 스킬이 이쁘다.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마음에 든다. 그렇게 이렇게 세 보여야지 스킬이. 그리고 인도 저격수가 좀 탐나요 지금. 안돼. 어휴. 인도 저격수가 탐나요. 스킬이 장난 아니던데. 소환하던데 막.
1번 부대.
말하기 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
要走的 路还很长。
남캐를 키울까 고민이 되긴 하는데 맹호 이런 거 멋있더라고요. 이게 아니야? 이쯤? 아, 두 방이네. 와, 좋다. 세다. 아름답다. 스킬 이게 164 더 이득이네. 어휴, 짱이네. 괜히 2차가 아니네. 그래, 칼렌치 하기 잘했다. 녹네 녹아. 그럼 내가 염라대왕까지 한번 가볼만 할 텐데, 이 정도 딜이면은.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딜 마음에 드는데? 혼자 전투력이 13,000이야. 와, 갈볼만 해. 진짜 조합 맞춰보고 싶긴 한데 다 남캐가 있어가지고요.
아, 짐꾼이 역해가 없구나. 신기하네. 괜찮아, 짐꾼은.
滚开！
헤이 건칼.
惨了，我不会 打架，好可怕哟！
괜찮아, 괜찮아. 진짜 그냥 즐겜 유저. 크베라 마차차차.
나를 수만 있다면.
벌써 하나 얻어가지고.
나를 수만 있다면.
이거 안 팔았나 내가? 어허. 이걸로 돈 모아가 석궁수 사가지고 걔도 또 키우고 짭조름하겠다.
나를 수만 있다면. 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
재밌겠다.
더 좋은 부적은 없나요?
무기가 비싸니까 뭐 그런 것도 못 끼겠고요. 그냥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구해야지 뭐. 너무 비싸 무기들이. 막 1,000만원 막 어휴. 무슨 지팡이 있던데. 사주 지팡이인가? 뭐 있던데 좋은 거. 여긴 전쟁이구나 진짜. 여기서 밤새시나 보다 다들. 내가 할 거 없나? 나 하나만 주세요. 해보게.
啥？
1번 부대.
没听说过我的大名吗？
아, 얼리네. 헐. 애들 못 움직이네. 와, 포박술이네. 헐. 나 염라대왕 잡아. 와, 대박이다 얘. 아, 속도가 느려지는 게 얼려. 얼리는 거야? 속도가 느려지는 게 아니라? 축인 버려도 되겠는데? 와, 얼린다고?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아예 얼리는 거야?
1번 부대.
마력이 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
느려지는 게 아니라? 아, 진짜 짱이다.
1번 부대.
와, 이거는 진짜 내가 염라대왕을 잡다니. 와, 대박이다. 내 꿈이 이루어지는 나라. 아,
이 녀석들 제법이구나.
8,000 경치에다가 272만. 아, 나쁘지 않네. 거의 두 배 좀 넘네요. 이제 템만 좀 잘 나오면 되는데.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1번 부대.
차갑고 냉철하게 행동하세요.
1번 부대.
애들 뭐 못 오니까 이제 마음 편하게 극딜을. 아, 좋다. 포박술 쓰면서 딜도 들어가는 거 아니야 완전히. 나중에 딜 계산해가지고 애들 폭력격 하면 되겠다. 아, 폭력이 아니라 애들 딜하면 되겠다. 키울 수 있겠구나. 아, 세다. 진짜 세다. 대박. 그래, 괜히 12,000원 주고 이게 하는 게 아니구나. 브라하마 권능. 근데 여기 너무 전쟁 아니에요 이게? 힘든데? 와차 파차 하차. 바로바로 해야 되는데. 야, 이때 나 하나만 줘. 하나만 주세요. 야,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겠다.
차갑고 냉철하게 행동하세요.
1번 부대.
其实我是女的。
1번 부대.
아, 애들 멈추게 하는 게 짱이다 진짜. 호박슬이 필요가 없었어.
1번 부대.
얼어라. 그렇지. Mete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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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낡은 장식포 얼마야? 좀 무겁겠다 이거. 들 수 있어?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오, 역시 2차야. 이런 거를 내가 하고 있을까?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걷겠습니다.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이건 짐꾼 주고. 이거 어차피 계속 얻을 거고. 뭐 한 돈 10만원 하지 않을까? 염라대왕인데 돈 20만원? 20만원 하지 않을까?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1번 부대.
啥？
1번 부대.
没听说 过我的大名吗？
아, 얘만 있으면 짱이네. 다 끝나네 게임. 얼리니까 뭐. 아, 포박도 안 먹히는 애를 얼릴 수 있어?
이 녀석들이 제법이구나.
짱이다 진짜.
2번 부대. 1번 부대. 제법이구나.
거상이 재밌어졌어요.
이 녀석들이 제법이구나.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
1번 부대.
창, 창, 짱. 천천히 해야겠다. 애들 모일 때까지 천천히. 어차피 얼리니까 천천히. 천천히. 빨리 눌려서 뭐하냐. 얼어라. 잘 어는 거 아니네. 가끔씩 어네.
2번 부대.
재밌다 근데. 4, 3, 2, 1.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1번 부대.
마력이 부족하면
1번 부대.
뭐야, 두 명이야?
제게 말하세요.
1번 부대.
두 명이 올 리가 없는데 내가.
무엇을 더
왜 두 명이지?
2번 부대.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회피분가 있을 텐데. 근데 뭐 순변도 있겠다 뭐. 컨트롤만 좀 조심스럽게 하면은. 순변이 있는데 오네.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조심하자 얘들아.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응, 가지 말자.
2번 부대. 1번 부대.
와, 염라대왕 설마 두 명을 잡나? 와, 뭐야, 안 죽었어? 극딜을 보여주마.
이 녀석들이
짜식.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아, 렙 200 찍고 했으면 정말 세긴 세겠다. 엄청 셌겠네.
마력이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아, 정말 좋다.
무엇을 더 바라느냐?
이야! 탱커 없나? 탱커 뭐 하나 갖고 싶은데 다 남기겠죠? 동방불패 탱커 안 되겠지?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지력. 대만 남자는 뭐 그거던데 좋은 거.
1번 부대.
哎，真后悔没学轻功。
후방에서 마법으로 지원해드리죠.
1번 부대.
후방에서 마법으로 지원해드리죠. 근데 일일이 내가 다 컨트롤 되는 거 아니야.
잠시 쉬다 오겠다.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괜찮다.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사기지. 그럼 더 사기지. 그럼 안 되지. 다른 장수들이 일자리를 못 구하지.
이 녀석들이 제법이구나. 무엇을 더
야, 그냥 앉아가지고, 그치? 아, 이거 짱이다.
제법이구나. 무엇을 더 바라느냐?
얼마인지 보자. 유명개석. 유명개석 190만? 진짜? 장신포 100만? 대박. 와, 진짜?
그 누구라도 내
여기서 다시 해가지고 순변을 다시 키울까?
1번 부대.
지력이 좀 별로 없는데.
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
1번 부대.
하긴 근데 뭐 2차 할 건데 뭐 별 차이 없겠다. 차이 있나? 차이 있겠지? 근데 뭐 순변 갖다 딜을 하는 것도 아니니까요. 그냥 뭐 대충.
1번 2번 부대.
내가 하나 있고 유명개석
要从哪里开始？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얘한테 있고. 아, 이걸 R이라고. 이게 R인가? 홍여공은 얼마야? 14,000인가? 다시 봐야겠다. 아, 홍여공은 싸네. 일단 제가 벌써 290만원 벌은 거네요. 홍여공까지 합치면은 거의 한 300만원 벌었네. 와, 짱이네. 근데 팔려야지. 나 저 경매장에 올릴 거긴 한데. 자, 저런 분들은 보통 사재기가 많거든요.
别走面前。
그럼 내가 그냥 가서 팔면 되지.
1번 부대.
어차피 마을 가야 될 텐데 뭐.
아, 얼리는 것도 그냥 확률이니까 그냥 막 때리면 되겠네. 짱이다 진짜. 그냥 사기다. 진짜 사기다. 아, 난 빙결 좀 느려지는 줄 알았더니만. 아휴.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杀！真后悔没学轻功。
안깐 도술, 안깐 도술이 뭐지? 뭘 안 까?
1번 부대.
얼어붙어라. Ice Age. Ice Age. Ice Age.
2번 부대.
지금이야말로 이름을 아오키지로 바꿔야겠어.
무엇을 더 바라느냐?
거상 이렇게 돈 버는 거구나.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세진 다음에. 아오키지. 아, 진짜 추경이 필요가 없었어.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1번 부대.
杀！
1번 부대.
후방에서 마법으로 지원해드리죠.
아오키지. 아오키지.
무엇을 더 바라느냐?
아유, 참 잘 키웠어. 힘든 만큼 이게 보람이 있네. 와, 저 날개 다 뭐야.
1번 부대. 1번 부대.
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
마차 진짜 간지난다. 누가 보면 신수 나온 줄 알겠다. 어휴. 마력도 잘 안 달어? 아유, 짱이다. 혼자 다 해먹어. 더 센 거 없나 그냥? 어? 더 센 거 없어? 근데 여기가 전쟁이다. 아, 돈을 많이 주니까 갈 데가 없네. 하차! 빠른데 덤벼 덤벼. 하차! 내가 더 빨랐어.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1번 부대.
要从哪里开始？
후방에서 마법으로 지원해드리죠.
1번 부대.
와, 짱이 좋다 진짜.
1번 부대. 잠시 쉬다 오겠다. 2번 부대. 1번 부대.
아이고, 업했네. 범위도 넓어요. 멈춰요. 딜도 세요. 한 번도 안 죽었어. 와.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이거 풀어놔야겠다.
说我丑，接招吧！
끄기로. 한 부대가 필요 없잖아. 염라대왕인데 씨. 많으면 다다익선이지.
벌써 레벨 54, 54면 근데 많이 빨리 올리는 거 같지 않은데?
惨了，
염라대왕 이걸 잘 못 잡아서 그런가? 오래 걸려서? 아이스 에이지. 좋은 거 떠라, 좋은 거. 돈 좀 벌자. 무자본이 힘들다. 제가 2주 전에 동생이랑 그 PC방에서 할 때 그 브라움의 권능이 필요하대가지고 뭐 알 노가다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인터넷에서 그 캐시가 이런 게 힘들면은 아휴 못해 못해 아휴 못해. 그냥 하는 게 마음 편해.
现在很长。
그냥 2시간만 일해도 12,000원 나오니까. 세네. 더 세네 없나? 어차피 다 얼리면 되니까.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개저발석 가고 싶다. 유명해석이 비싼 거구나. 여기가 알로가다 맞나? 여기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게 싫다. 이게 경쟁률 너무 센 거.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더 좋은 부족이
돈 벌어가지고 부적도 좀 애들 사주고 해야 되는데. 내가 열심히 해서 돈 벌게 얘들아. 아 얘한테 딜이 400 들어가면 센 거네. 아이스 에이지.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아 멀다 멀어. 아
要从哪里开始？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아이스 에이지.
1번 부대. 무엇을 더 바라느냐?
이제 거기 가서 놀아도 되겠다. 무투장인가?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거기 가볼까요? 886만이니까 이제 한 1000만 정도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마법이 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
1번 부대. 1번 부대.
일단 추경은 현재 필요 없고요. 호박술이 필요가 없으니까. 아이 좋은 건 줄 알았더니 상급 전수가 왜 나와? 잘 나오지. 드랍률도 높지도 않구만.
하늘을 나를 수만 있다면.
상급에서 5만원이었나? 상점에 해야겠다 저거는. 여기서 녹화 잠깐 멈춰서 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